그 짐승하고 사람하고 싹 비교를 하면 참.
<laughs> 사람도 짐승이요. <laughs>
나이스.
와, 오, 쫙 끌었어요.
어, 저거는 아주 멋있어.
하고 칠게 없으니까 아무거나 거지.
잘 쳤는데요.
<clears throat> 자, 이번에도 끌림이, 오, 좋아요.
수영아 먹고, 오, 나이스.
나이스.
이야.
사드가 잘 맞아요, 열정님이.
어, 엄청 잘 쳤어.
아주 그냥 고생 끝 행복 시작인 것 같아요.
삼백육십으로 가자.
<laughs>
두 개,
삼백육십 가자고? <laughs>
세 개, 야, 이거 진짜 같다.
삼백육십으로 가자.
삼 점.
삼,
사 점.
이요, 사 점.
사,
엄청납니다.
자, 열 개 남았습니다.
열 개밖에 안 남았어요.
아, 이번에 무슨 거 안 나가네.
그러게요. 우리 또 이전 첫날이라고 좋아요도 많이들 눌러주시고 무엇보다 시청자분들이 제일 저에게는 중요합니다. 우리에게는.
쫑으로 됐어.
전에 날랐는데.
어휴.
저희가 저점저 대표 동호회지만 이렇게 많은 시청자분들이 계시기에 이렇게 새로운 구장도 옮길 수 있었고 다 여러분들의 덕이죠.
어휴.
아, 하나도 안 맞네요. 하나 맞는다.
하나 맞네. 하나 맞네. 야, 때도 있네. 생활이 강하십니다.
오, 태풍도 왔어요. 태풍도. 어, 뭐 한 보따리 싸들고 옵니다. 예. 한 보따리를 뭘 가져왔어요. 오픈 기념.
딴 사람인 줄 알았네.
예, 뭐예요?
정수기.
아, 청소기. 어, 청소기. 다이슨 거. 어.
물티슈 사왔어.
물티슈도 사오고. 자, 역시 서열 이 위답게
나이스. 아, 나이스, 나이스.
한몫 제대로 합니다.
형이 지금도 그래.
아, 일자가, 일자가 성공해. <laughs>
사는 김에.
자, 여, 여, 아홉 개밖에 안 남았네.
거기 다이 좀 저거나 힘들었어.
구 점 나왔어. 아, 이거 목소리가.
막 팽박하게 운전하는 것 같아.
저는 오히려 새거 다이가 저한테 더 잘 맞더라고요.
그때 의상
나이스. 오, 뭐야?
자, 팔 점 남았어.
최근 일주일 성적 중에 제일 좋습니다, 열정이.
지금, 지금 두 개 쳤어요, 지금.
<laughs> 두 개, 두 개. 예, 저기 늦게 올라.
아, 늦게 올라가.
예, 예, 와이파이라 이거는 요거, 요거 보는 게 이제 확실한데.
한참 돌아왔어.
멈추질 않아.
마차를 피면 빨리 멈춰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희한하네.
아우,
아, 이게 이상하죠.
네?
자, 켄사스님도 충분히 기회 있습니다.
아, 더 잘 먹게 이렇게
십오 일 되겠어요. 아, 이 정도 저 뭐야 에버를 쳐야 되는데 평균적으로.
누가 혹시 오시면 커피 믹스 좀 하나 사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내가 주문했는데 늦게 오네.
일.
그럼 서열 십위로 바로 등극시켜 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잘 끌려요? 잘 끌리고 잘 밀리고.
좋은 점이 있긴 있는데.
아, 아까비 일 점만.
이게 시스템이 완전 그래도 이제 금방 이렇게 하고 여기 마차를 피네.
안 돼. 삼십오 점 십육, 십육 점 칠. 나이스.
좋아요. 일 점.
일.
아, 일곱 개가 있어요? 일곱.
돌리면 안 될 거란 말이야.
그렇지.
나이스.
아니, 길게 열 개 떨어져.
아, 회전 잘 먹어요.
여섯 개나 저게 숨었네.
이.
그래봐야 어떻게 떨어지는 거야?
저게 숨어버리네.
그러니까 들어가면 이제
숨어버렸어.
뭐 다 대친다고? 다 대, 다 대친다고, 다 대친다고 얘기를 해야지.
음.
아, 당구장 좋네.
와, 이거 뭐야?
어.
어디서 하셨어요?
너! 아마 온다, 아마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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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, 한 번 더.
어이구, 뭐, 잘 와요.
턴. 오랜만에 다 나왔네.
아, 여기는 여기가 아주 가생명품
아, 이런.
찬성을 했는데,
그러게요.
아홉 시도 그냥 먹을 것 같은데?
조금 달라지는데.
뭐, 칠 퍼센트?
아,
마이너스 일. 턴.
아, 조금인데.
키스가, 키스가 공이 너무 멀리.
턴.
아직 잘 안 풀립니다.
야, 이거 큰일 났네.
뭐 하는 거야?
아, 넘어가죠.
이닝수만 잡혀.
아, 커튼 내일 오전 중에 설치한답니다. 지금 문자 오네요.
커튼 필요, 아, 지금 해가 없어갖고.
아, 이게 뭐야.
거기서 사인이 안
아, 이런.
또 따라다니십니까?
마이너스 턴,
아, 이거 참.
다들 당구들도 잘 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아우.
턴,
아, 많이 벌어졌네.
보통은 힘이 있어요.
어, 굉장히 넓어. 좀 최대 최대 넓이도 있잖아.
일,
오, 장설님 오셨네. 아,
어, 장설님도 누구 한 번 또 모시고 왔네. 어, 신규 회원 모집하면 서열 일 위 증가. 아, 어서 오세요. 어, 아, 저분 아니요?
아니 그
가, 누구랑 같이 오셨네? 아우, 박카스도 사오셨어요. 어유, 잘 됐네.
아,
친구. 어, 서열 일 위 상승. 우리 장설님 서 친구 데리고 왔어요.
맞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자, 박카스 하나씩 드실 수 있겠습니다.
아, 그래.
예, 예.
지금 두 개 쳤어요?
두 개. 예.
이,
다이 테이블 두 개 추가하세요. 손님 많아서 안 돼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많아요.
음.
삼,
특히 여자 모시고 오는 분은 서열 급상승이야. <laughs> 오 단계 상승. 서열 오 위 상승입니다.
마누라가 허락해야지 안 그럽니다.
여자 모시고 오시면. <laughs> 나 맞았어요.
사,
자, 우리 장설님이 또 신규 회원을 모시고 오셔가지고 서열 일 위도 올라가고 박카스도 한 박스 사오셨습니다. 자, 맛있게 하나씩 드시죠.
아, 장설님 오랜만에.
오 점.
오,
아니, 근데
역시 멋쟁이들밖에 없어요, 저희 회원분들은.
아, 그래요? <laughs>
육 점.
육,
아유, 혼자 정치가 엄청 계시네.
칠 점.
아, 이거 생각.
칠,
쭉 놔주고.
너무 생각.
자, 여기서 박카스 하나씩 드세요. 가져가셔서.
그래서 다시 힘이 없어.
우리 장설님이 사오셨습니다. 팔 점.
팔,
정신 들어가지고 이거 다 달았잖아요.
자, 이거 박카스 하나씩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오, 구 점.
구,
자, 슬슬 시동이 걸리고 있어요. 본사스님.
오랜만에 장타 비슷한 거 쳤는데.
<laughs> 적응하고 빨리 적응이 되는 거죠.
다이가 겁나 그러면 나는 형입니다.
다이가 아니, 다, 다리가 지금
일단
어떻게 갈 필요 없어.
강의 나가시는 거예요?
여기 다리가 적응 안 돼서.
아, 아, 다리가.
어우. 빡이 빡.
안 익었어.
십이 점.
십이.
자, 장타 나옵니다.
아, 조금만 쳐줘. 조금만.
어, 좋다.
아, 아이씨, 손 건들면 안 되는데.
아우, 좀 더 쳐주지.
자꾸 손이 걸려.
아, 좋은데?
십사.
늘어지는 건 잘 돼. 아직 다리가 적응이 안 돼.
나이스.
맞았어요?
십사.
좀 잘 났죠. 잘 냈죠. 쫑을 보고 치는 거예요, 이런 거.
쉬고 있다.
십오.
이게 안 되나?
그러면 뭐라도 그냥 쳐야 되겠네요. 뭐 놀고 있어도 그냥 쳐야 돼.
자, 우리 새로 오신 분도 계시니까 우리 다대님이 새로 오신 분하고 다음 한 게임 해주시고.
쳐봐, 바로 내려. 좀 멈추면 뭐 세월인데 저거.
십육.
좀 멈췄어요. 멈췄어.
마세요, 마세요.
네. <laughs> 아, 밀려요.
아, 니꾸.
예.
니꾸였어, 니꾸.
아직 미끄러요.
아, 씨, 마세이 쳤어.
니꾸? 아.
오,
마세이
십육.
자,
턴.
쳤네.
투터치. 그러게 마세이를 쳤어야 되는데.
어이구, 빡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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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아이. 아우, 사십 개 쳤어, 그거. 아, 많이 쳤다.
아유, 많이 쳤네요.
신기하다.
나이스. 자, 이제 여섯 개 남았어요.
일.
야야야야, 야, 뭐 하는 거야? 왜 그래? 이거 움직이는 거야, 이거.
저런 것도 안 걸려.
아,
아,
아유,
네, 일 점만.
이제 세 번만 줬어. 에이, 아이고, 어떡하냐, 이거.
장설님 찾기 편하죠? 나와서 바로 연세정형외과 바로 보이거든요. 예.
일.
좀 멀리 있는 분들은 지하철 타고 오면
지하철이 편하지. 예, 주차 못하고.
그러니까 살아서 이러고
야, 신경 안 쓰고 하는데 졸다 보면 도착하는데.
그럼.
적응을 못하니까.
전에는 지하철이 안 좋으니까, 아, 다들 힘들어하는 거예요.
그냥 지하철 타고.
예. 피곤하지. 시간도 오래 걸리고 지하철이 아, 여기 멀면.
아, 이거 오른쪽인데?
예? 스위치?
가격을 안 돼.
아우, 떡이 떡.
떡. 자.
공기하고 떡이야.
아니, 이게 다리에 좀 가려 놀아야지 오백 되는 거지.
더블 해버렸어.
네, 바이오맨님 구장 이전 축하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까비.
아, 참. 더블 아, 미치겠다.
끝내버려?
끝내버려요. 여섯 개.
끝내버려도 되죠?
끝내버려.
다섯 개 나와.
똑같 같은데.
다섯 개.
걔 맘대로는 계속 쳤는데 이 공이 그런가 보네.
다섯 개나
일부러
네 개나.
오,
아, 잘 맞았다.
잘 돌렸어요.
일자만 안 치면 돼요. 근데 일자만 칠 확률이 없는데.
잘 마시고요.
확실히 오늘 컨디션이 안 좋네요. 자, 쓰리대.
아씨, 뭐야.
쓰리대.
넘어가면 일자 될까봐 살짝 그만 파고들어버렸다.
조금 더 두껍게 쳤으면 괜찮아요.
이게 맞아?
쓰리대. 쌍대.
쌍대.
너무 많이 못 치세요.
쌍대. 아, 또 앉았어. 오십 개까지 쳤거든.
미치겠네.
또 앉아버렸어.
이제 빨간 거 네 개 남았어.
자, 길어져야 되는데 길어지나요?
쪼이.
오, 잘 길어집니다.
어, 늘어졌어.
오, 우와, 많이 길어지네.
됐어요.
자, 돛대.
돛대 남았네요, 돛대.
돛대.
건강하세요?
예, 예, 예. 아, 돛대. 쓰리,
돛대를 푸나요?
쓰리 쿠션, 아이, 턴이 나오고, 턴 나오고, 쪼이 나오고.
풀었어요. 처음으로 쿠션 옵니다. 쿠션. 자, 이닝 남아있고 쿠션.
근데 왜 보면은 거야?
뭘 쳐요, 나.
뭐, 야, 짧게 치네.
뭘 칠 것이냐.
자, 짠데.
아, 마흔두 개, 열 몇 개야, 스물네 개.
자, 다음 게임은 지금 방금 오신 분들 위주로 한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또 몸들 푸시고 박카스 하나씩 드시고 두 분은 카메라도 좀 잡고.
야, 뺐어요?
오! 뺐어요.
와.
길었어.
아, 근데 길어요. <laughs>
빼긴 잘 뺐는데.
우리 다음 게임은 장설님과 태풍님, 지금 오신 분들.
음,
스물여덟 개.
에? 네? 왜, 왜?
아, 그냥 인사드리러 왔어요.
아, 뭐, 온 김에 쳐야죠. 뭔 소리야.
오, 보급당.
아, 그러셨어요?
죄송합니다.
<laughs> 예.
이게 너무, 예, 너무 보고 싶어서 그래요.
예. 이제 자주 오시면 돼요.
예. 예. 일단 죄송합니다.
내 집처럼. 예. 자, 일 점.
예.
그러셨구나. 여기 근처에서.
예.
<laughs>
예.
신고하고 신고서 같거든요. 이거
아니, 당구 치시면 되잖아. 당구 안, 안 치시나?
아니, 아, 그게 아니고요.
이게 뭐야?
아, 흘러버리네. 정확하게 쳤는데.
아, 곤란하네. 미치겠네.
아, 흘러요. 오.
이 점.
충분히 상대.
아이고, 걸려버렸네요. 이에 일 점.
파킹 두 개 했습니다.
두 개?
흘러니까 긴장 못해.
<laughs>
확실히 나왔나?
네.
아, 공이 안 굴러.
<laughs>
아.
아, 예. 앞으로 오는데 지금 뒤로 들어간다.
이제 다시 가시는 거예요? 두 번, 두 번밖에 안 남았어요. 저 잘 치세요.
두 번 남았네.
처음으로
아니, 정선이 어디 가자고?
아까?
오늘 확실히
밤에 내일
너무
너무 잘 쳐.
예, 예, 고마워요.
건강하게. 아니,
예.
이십이 이닝에 마흔세 개야.
들어가세요.
네.
영 점 영사팔.
나갔다. 일 년 달 걸. 아, 나 이거 이렇게 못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잘 되겠다.
이 정도면 그래도 쳐줘야 되는데.
이렇게 잘하는 사람들 손을 다 넘어가겠다.
자, 마무리 쿠션. <coughs>
접시 치시네.
접시. 와, 들 꺾였어요. 들 꺾였어요.
어, 공장까지 갔어야 되는데.
그렇죠.
난 나올 줄 알았는데.
더 깊게 가야 더 많이 꺾이죠.
하도 잘 뽑아지니까 나올 줄 알았어.
어, 이닝이 아까운데, 이거. 첫 승리를 요 와서 첫 승리를 공식 첫 승리를
하는 건데 아직 한 번 남았어요. <laughs>
몇 점이 아까 내가 나 쳤으면 공 그게 아닌가?
공식 첫 승을 해야 되는데.
일. 아, 이거 다 맞추는 꼬라지가 이게 뭐야.
자, 일 점. 그래, 쳐도 넘어가.
자, 넘어가지 않아야 되는데, 예, 안 넘어갔습니다. 자, 아, 넘어가네요. 이 점. 마지막 이닝.
자, 가락고, 가락, 가락고
공이 없네.
자, 마무리.
네, 적당히 잘 구릅니다. 너무 많이 굴러도 안 돼요, 사구는. 너무 많이 굴러도 안 좋습니다.
아, 어떻게 보면 힘 조절하기 더 좋을 수도 있겠다.
어, 힘 조절하기 좋아요. 그래야. 예.
많이 안 가니까.
그렇죠. 많이 안 가니까. 어, 또 빡도 덜 나오고 막 굴러서 빡을 많이 가잖아요. 늘어져가지고 너무 흘러가지고.
자, 바로 고 왔어요. 바로. 자, 극장골이 그러냐? 극장골이.
과연 오, 성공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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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의 첫 승.
야, 극장골이다.
자, 첫 승 하셨으니까 커피 좀 사와요. 우리 열정님 <laughs> 기념으로.
아, 열정님이랑 저랑 하려고.
에? 아이, 지금 온 사람들하고 쳐야지. 열정님만 계속 나오면 그렇지.
아까 누가.
자, 크루즈님하고 해. 크루즈님하고.
크루즈님, 그래, 크루즈님.
예, 열정님은 잠깐 쉬시고 승리했으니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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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, 이거, 저 카메라 좀 잡고 잠깐만.